안녕하십니까. 혼자 사는 중년 마인드티비입니다. 오늘은 누드 랍스타 버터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랍스타를 삼십 분 정도 물에 녹입니다. 영상처럼. 다음은 솔질로 깨끗이 씻어줍니다. 마늘 열 쪽, 고추 세 개, 양파 반쪽 준비합니다. 마늘과 고추, 양파를 이렇게 다집니다. 고추는 반으로 쪼개 씨를 빼냅니다. 이제 버터 두 스푼을 준비합니다. 이제 다진 것들을 버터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마요네즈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 다음은 레몬 반쪽 즙을 짜서 넣어주고 후추 약간 넣고 꿀이나 꿀이 없으면 설탕 두 스푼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조금 전 물 일 점 오 리터 끓는 물에 딱 십 분간 삶은 랍스타를 건져 식혀줍니다. 영상과 같이 다진 소스를 일 분간 넣어둡니다. 랍스타 잔발은 손으로 자르지 말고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랍스타 몸통은 영상대로 오른쪽 왼쪽 약간 비틀어 힘을 주어 빼내면 몸통이 이렇게 빠집니다. 다음은 랍스타 손질은 영상대로 하면 살만 빠집니다요.
나중에 랍스타 원형을 시각적으로 살리기 위해서 꼬리 부분은 이렇게 놔두면 됩니다. 작은 집게발은 영상대로 살살 빼내십시오. 큰 집게발도 영상대로 살살 이렇게 빼내면 됩니다. 집게 마디 부분은 영상대로 냅킨에 싸서 힘껏 눌러 살을 볼가냅니다. 다음은 버리지 않고 모아둔 작은 집게발 속에 있는 살들을 밀대나 밀대가 없으면 소주병으로 영상대로 소주병으로 밀어 작은 집게발 속에 살까지 빼냅니다. 다음은 먹기는 불편해도 갑각류의 활용점정이라 할 수 있는 머리, 내장과 볼살을 포크로 긁어 살을 영상과 같이 긁어 모읍니다. 이렇게 맛있는 살이 이렇게 많이 나올 줄은 몰랐을걸요? 자, 이제 이 구부러진 랍스타 등을 모양새 있게 이렇게 칼집을 내어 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랍스타 살 해체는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퍼즐을 맞추듯 떼어낸 살을 랍스타 모양으로 한 점 한 점 맞추면 됩니다요. 이십칠 년 전 제가 미국에 있으면서 호텔 레스토랑에서 알바를 일 년 반 정도 한 일이 있는데 이 누드 랍스터 요리가 같은 랍스터 요리보다 가격이 비싸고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 있어 맛도 최고입니다.
그런데 왜 제가 오늘 이 힘든 누드 랍스터 요리를 하냐면 몸이 아프신 제 누님과 병 간호를 하고 계신 저의 매형께 드리기 위해서 이 요리를 어버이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먹기 좋게 랍스터 요리를 해서 오늘 같은 날 부모님이나 감사한 분께 대접 한번 해보는 것 어떨지요? 꼭 오늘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부모님은 식물이 아니니까요. 다만 식물인 척 할 뿐이지요. 그럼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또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시길 바라며 시한 대목 감상하며 좋은 시간 되세요.